안녕하세요. 아파 본 사람 아본사입니다. 오늘은 불면증 완벽 관리 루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불면증 역사의 시작은 어려서부터였고 예민한 체질에 잡생각이 많아 다음날 큰 행사나 일정이 있으면 전날 잠을 잘 못 자고 컨디션을 망쳐버리기 일쑤였습니다. 어른이 되어 직장을 다니면서 가끔 밤샘 근무를 하고 집에 와도 업무 스트레스 때문에 쉽게 잠들지 못하는 타입이었습니다. 단 저희 식구들은 모두 베개에 머리만 붙이면 드르렁 푸푸였는데 너무 부러웠죠. 그나마 젊었을 때는 그럭저럭 버텼는데 사십 대 때와 오십 대 때 한 번씩 인생의 고비를 맞으면서 거의 일주일 동안 잠 못 잘 정도로 크게 터져버립니다. 일주일 동안 잠을 못 자니 입맛이 없어 살도 빠지고 몸이 푹 쉬지를 못해 이유 없는 근육통도 찾아옵니다. 결국 정신과를 찾아가 우울, 강박, 불안 등으로 진단을 받고 육 개월 정도 약을 먹고 어느 정도 진정이 되었습니다. 일단 급한 불부터 끈 것이죠. 하지만 그 이후로도 스트레스 받는 일이 있으면 잠 못 이룰 때가 많았고 남아있던 우울증 약이나 수면제에 의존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식으로 평생 약에 의존하지 않으려면 내 스스로가 변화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물론 스트레스를 안 받고 살 수는 없으니 최대한 스트레스를 이겨낼 수 있는 몸 상태를 만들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건강한 수면을 위한 생활규칙. 첫 번째, 밤에 취침 전까지 절대 눕지 않기. 일단 푹신한 의자부터 하나 장만하시고 아침에 일어난 이후로는 누워서 티비나 스마트폰을 보거나 생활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너무 피곤해서 눕고 싶어 죽겠다면 오후 세 시 전에 삼십 분 이내로만 누워 있습니다. 어차피 불면증이라면 잠이 안 올 거지만 그래도 모르니 삼십 분 알람을 반드시 맞추고 누우세요. 우리의 목적은 밤에 잠 잘 자는 것입니다. 두 번째, 늦어도 밤 열두 시 전 같은 시간에 취침. 아마 낮 시간 동안 눕지 않기를 잘 지켰다면 이때 침대에 누웠을 때 마치 온몸이 침대와 하나가 되는 짜릿함을 느끼실 겁니다. 하지만 이래도 잠 안 오는 분은 안 옵니다. 세 번째, 취침 전 조명 어둡게 하기. 원래 취침 전에는 독서를 권장하나 어디 그게 잘 됩니까? 취침 전에 스마트폰이나 티비를 봐도 되지만 취침 시간 한두 시간 전부터는 화면 밝기를 최대한 낮추고 실내 조명도 최대한 어둡게 하고 거리도 가능한 멀리 놓고 반드시 앉아서 봅니다. 우리 몸이 이제 어두워졌으니 밤이라고 인지하게 해주어 수면 호르몬인 멜라토닌이 나오게 해주는 것입니다. 반대로 낮 동안에는 최대한 환한 환경을 유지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시청 컨텐츠는 너무 흥분되거나 자극적인 것은 피하는 게 좋습니다. 네 번째, 취침 전 드는 생각 메모하기. 취침 전 머릿속에 생각이 너무 많으면 누워서도 계속 되뇌이며 번뇌의 늪에 빠져버리므로 이럴 땐 종이에다 떠오르는 생각을 모두 메모해놓고 자면 큰 도움이 됩니다. 잡념을 모두 쏟아내버리고 자는 것이지요. 다섯 번째, 누워서 쉼호흡 크게 하기. 이제 침대에 누워 몸이 꽉 차도록 크게 천천히 쉼호흡을 세 번 해줍니다. 코로 삼 초간 들이마시고 삼 초간 참고 입으로 삼 초간 내쉬고 삼 초간 쉬고, 이렇게 한두 번만 해주어도 취침 시뿐만 아니라 스트레스 받는 상황에서도 마음과 몸 둘 다 이완되는 효과를 느낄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낮 시간 동안 운동하기. 잠 못 자서 피곤하다고 하루 종일 늘어져 있지 말고 저녁 여섯 시 이전으로 시간 되는 대로 숨이 찰 정도로 삼십 분 이상 운동을 합니다. 가능한 실외 운동을 하시고 반드시 숨이 찰 정도로 해야 내가 살아있음을 느끼면서 스트레스 해소가 됩니다. 몸이 깨어있을 때는 확실히 깨어나야 밤에 잠도 잘 옵니다. 참고로 저는 요즘 러닝하고 있습니다. 일곱 번째, 야식 금지, 금주금연. 잠들기 최소 두 시간 전에는 위를 비워줘야 최상의 수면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우울증, 불면증 환자들 중에는 폭식을 한 다음 포만감으로 잠을 자려고 하거나 술이나 담배에 의지하는 분이 상당히 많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잠이 안 오니 또 수면제를 찾게 되는 악순환에 갇히는 것이죠. 저는 저녁 여덟 시 이후로는 물만 마십니다. 여덟 번째, 커피 마시지 않기. 커피는 기본적으로 정신을 맑게 하고 기분을 좋게 하지만 심장박동을 올리고 몸의 긴장을 유발하기도 합니다. 당연히 수면 생활에는 좋지 않겠죠. 커피는 체내에 흡수되면 다섯 시간 정도 후에 체내 농도가 절반으로 줄어든다고 합니다. 그러고 또 다섯 시간 후에 그 절반의 절반, 이런 식으로 천천히 배출이 되니 오전에 마신 커피라도 밤 수면 시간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저는 완전히 금커하고 디카페인이나 녹차로 갈아탔습니다. 녹차에도 카페인이 있지만 같이 함유된 테아닌 성분이 카페인의 악영향을 많이 줄여준다더군요. 그래도 오전에만 마시도록 합니다. 다음은 건강한 수면을 위한 영양제 복용. 이제 생활규칙을 잘 지켜 잠을 잘 자기만 하면 되겠지만 불면증은 그리 호락호락한 놈이 아닙니다. 그래서 영양제 친구들의 도움을 받으면 더 좋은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비타민 D, 마그네슘 백 퍼센트 함유된 비타민 먹기. 비타민 D는 면역력과 수면 생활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성분이고 마그네슘은 신경안정 효과가 있습니다. 저녁 식사 직후 섭취하시고 너무 고함량의 제품은 피하세요. 두 번째, 테아닌 영양제 먹기. 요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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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물건인데요. 테아닌은 녹차에 함유된 성분으로 신경안정, 긴장 완화 효과와 뇌의 알파파를 증가시켜 숙면을 도와주고 집중력도 강화시켜 수험생에게도 좋다고 합니다. 공복에 섭취해야 효과가 좋아서 취침 한 시간 전 이백 밀리그램 한 알 섭취하고 특별히 스트레스 받는 상황에서도 한 알 섭취합니다. 하루 최대 사백 밀리그램까지 권장이라니 참고하세요. 세 번째, 멜라토닌 보충제 먹기. 멜라토닌 보충제는 테아닌만으로 효과가 부족하다 싶을 때 먹는 마지막 선택지인데요. 수면이란 낮에 햇빛을 받고 생성된 세로토닌이 밤이 되어 멜라토닌으로 변환되어 우리가 잠이 오게 되는 메커니즘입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이 변환 효율이 점점 떨어져 수면장애를 겪는 분들이 많다고 합니다. 딱히 부작용도 없다고 하니 불면증으로 고생 중이라면 고민 말고 챙기세요. 참고로 저는 요즘에 많이 좋아져서 테아닌만으로도 충분히 잘 자고 있습니다.
이렇게 일 년을 최대한 생활규칙을 지키고 영양제도 잘 복용하고 있는 지금 진짜 꿀잠의 연속으로 제 인생 중 최고의 컨디션을 유지 중입니다. 수면 시간은 일곱, 여덟 시간 정도이며 잠 잘 자고 운동도 꾸준히 하니 이리저리 원인 불명으로 아프던 근육통도 사라지고 비염이나 지루성 피부염 등 가벼운 면역질환도 호전되는 등 전반적으로 컨디션이 많이 좋아졌습니다. 뭐 특별히 건강하게 사는 게 아니라 이제껏 불규칙하게 살아오며 혹사했던 제 몸을 체질에 맞게 자연의 이치에 맞게 돌려놓는 방법을 찾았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이야기는 병원에서는 안 해줍니다. 꼭 실천하셔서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찾으시기 바랍니다.